자, 첫 번째 Remnant 이찬진 Remnant 나오셔서 팔라완에 다녀오신 예, 포럼 해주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팔라완을 갔다 온 이찬진 렘넌트입니다. 어, 이번에 팔라완을 갔다 오면서 많은 은혜 받았는데요. 정말 마, 많은 목사님들과 이제 정혜신 장로님하고 이제 많은 예배를 드리면서 이제 많은 은혜 받았는데요. 정말 <clears throat> 정혜건 목사님께서 정말 말 안 통하시는 그런 사람들에게 정말 이제 그 손가락으로 말하시는 걸 보면서 정말 많은 은혜를 받았는데요. 정말 그, 만, 그걸 보면서 정말, 아, 정말 하나님께서 세운 정말 목사님이시구나. 정말 하나님이 정말 대단하신 분이구나. 정말 이걸 깨달으면서 정말 이번에 많은 것을 봤는데요. 정말 이번 어, 팔라완은 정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잘 갔다 온 것 같고, 정말 팔라완에 가서도 모든 예배를 하나님께 영광으로 돌릴 수 있는 예배 될 수 있어서 많은 행복감이 있었고요. 정말 이번에 많은 그 예배 주신 말씀 주신 목사님에게도 성령 충만함과 오력을 많이 받았고요. 정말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아주시고 믿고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많이 기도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장승준 Remnant 나오셔서 은혜로운 팔라완 장승준 Remnant 어디 네, 나오세요.
안녕하세요. 트리니티 미션홈에서 훈련받고 있는 장승진 렘넌트입니다. 팔라완에 다녀와서 많은 점을 느꼈는데요. 그, 거길 가보니까 어, 말도 못하고 듣지도 못하는 렘넌트들이 많았어요. 근데 그런데도 예배드리고 싶어서 알씨씨를 찾는 렘넌트를 보고 하나님께서 저를 건전한 몸으로 이 땅으로 보내주셨는데 하나님 말씀도 안 듣고 그래서 정말 하나님께 죄송했습니다. 그래서 기도제목 하나님께 전, 긴, 아, 건전한 마음으로 찬송하고 예배하자라고 기도제목 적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기숙사에 있는 김찬 Remnant 나오셔서 포럼 해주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기숙사에 사는 김찬 렘넌트입니다. 네, 저는요, 사실 음, 이번 몇 주간 어, 정말 어떤 일이든 하나님의 계획이 있을까, 예, 불신앙 아닌 불신앙을 많이 했어요. 예, 분명 이렇게 맨날 말씀 듣기로는 어떤 일이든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고 들었는데 그 막상 일에 닥치니까 예, 그 말씀이 실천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하나님께 기도했죠. 매달리고, 기도로서 매달리고, 그래서 말씀이, 말씀에 매달리고, 그러던 와중에 말씀을 통해서 제가 들은 말씀이 오늘, 특히 오늘 말씀에서 예, 승리의 원천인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믿는데 그 은혜와 감사로 충분한 거 아니냐, 이 말씀을 붙잡게 되었어요. 그래서 생각을 해보면서 이제까지 제가 말씀을 어, 그 하나 제 길을만 원하고 있었지 하나님의 길을 생각하지 않고 있었구나. 어, 내 계획만 있었지 하나님의 계획을 생각하고 있지 않았구나 생각을 하게 되었고요. 그래서 음, 저는 이제 제가 원하는 거, 제가 바라는 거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뭘까 그거에 방향 맞추고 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에는 가요 미션홈의 박소연 Remnant 나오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가이오 미션홈 박수현 렘넌트입니다. 어, <laughs> 저는 저번 주에 하나님의 손에 붙잡힌 렘넌트가 되자고 잡았는데 그러기 위해서 나는 무엇에 붙잡혀 사는가 이번 한 주간 점검해보고 실천사, 실천사항으로 붙잡고 묵상을 해보았는데 걱정, 염려, 불만 속에 붙잡혀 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왜 붙잡혀 있는가 생각을 해봤는데 첫째, 모든 사건 문제 속에서 하나님의 주권이 아닌 내 생각대로 행동하기 때문인 것 같고, 둘째, 말하는 대로 생각하는 대로 되어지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번에 화요일날 청소신, 청소년 신학원 강사 목사님께서 말하는 대로 생각하는 대로 되어지고 말이 생각을 지배한다고 하셨는데 그 순간 아, 내가 항상 짜증난다고 어떡하지 하고 말하고 생각하기 때문에 걱정, 염려, 불만 속에 붙잡혀 사는구나. 그렇다면 답은 이런 사건 속에서 <laughs> 예수님은 나의 그리스도이십니다. 고백하고 기도를 해야겠구나라는 것을 이번 한 주간 동안 느꼈습니다. 그리고 계속 기도를 하고 있지만 눈에 특별히 띄는 응답은 없었는데 무응답, 하나님께서 무응답도 응답이라고 하셨기 때문에 계속 실천하고 기도할 계획입니다. 감사합니다.
포럼 마지막으로 마이티 미션홈의 조아미 Remnant 나오십니다.
안녕하세요. 조아미 렘넌트입니다. 그 실은 오늘 포럼이 다실이었는데 다실이가 갑자기 몸살 감기 <laughs> 나가지고 못 오게 됐어요. 그래서 근데 저희 미션홈은 포럼을 한 사람 정해두고 하자 이게 아니라 다 같이 생각을 하고 하고 싶은 사람이 그날 말하자 이런 식으로 해서 개인적으로 준비를 해왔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포럼 하게 된 거 감사드리고요. 그 제가 여기 온 지 일 년이 되었는데 여기 와서 그 힘들었던 것들이나 그런 것만 여지까지 생각을 하고 교회 나오는 것도 솔직히 말해서 그 교회가 바뀌고 원래 한국에서 다닌 교회가 아니니까 뭔가 거부감이 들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 나오는 것도 힘들었고 그리고 사람들 대하는 것도 좀 힘들었는데 요즘에 그 이번 주에 좀 사건들이 여러 가지가 일어났어요. 근데 그게 화요일 날 어떤 분이랑 말씀을 하다가 제가 그걸 딱 듣고서 상처를 받았는데 그리고 나서 이틀 정도를 학교를 못 오게 되었어요. 이게 실은 아프다고 했는데 생각이 너무 많아지니까 몸부터 막 망가지는 거예요. 막 갑자기 막 머리가 아프고 막 열도 나는 것 같고 막 못 움직이겠고 그래가지고 하루를 쉬었는데 그 인터넷이 갑자기 탁 터져서 부모님이랑 어쩌다 연락을 하게 되었어요. 그랬는데 부모님이 저한테 그 선택지를 두 가지를 주셨는데 그것을 잘 생각해 보라고 하셨어요. 근데 그래놓고서는 엄마가 마, 엄마가 마지막에 하신 말이 하나님이 너를 여기에 괜히 보내셨느냐. 네가 거기 갔던 거에는 분명 이유가 있을 건데 너는 그거를 못 참고 네 몸 힘든 것만 생각하고 있지 않느냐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맨 처음에는 그, 그날 당시에 상태가 별로 안 좋았고 상처받아 있었고 해서 그 말을 잘 이해를 못했는데 금요일, 그 목요일 날 저 아프다고 해서 친구가 편지를 준 거예요. 그거를 보고 원래 금요일 날도 안 나가려고 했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금요일 날 학교를 가게 됐어요. 그랬는데 어떤 분이 부르시더라고요, 저를. 맨 처음엔 누군지 모르는 사람이고 부른다고 하시기에 한번 가봤어요. 그랬는데 거기서 상담을 하다가 부모님이랑 똑같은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근데 그 말을 한 번 더 듣고서 생각을 해봤어요. 아, 하나님 왜 똑같은 말을 두 번씩이나 내가 들었을까? 하나님이 나한테 정말 하고 싶은 말이 저 말이 아니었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는데요. 그래서 정, 그리고 그, 그래서 제가 생각한 거는 제가 정말 여기에 온 이유를 찾고 그 이유로 그 이유를 그분께서 내가 보기엔 너는 조금 이런 것 같다라고 말씀하셨는데 그게 지금 너가 항상 환경에 져왔고 환경에서 도망가는 것밖에 못했다. 그런, 그런 건데 너는 지금 여기서 또 도망가려고 하지 않느냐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너가 환경에 져서 도망가는 것이 아니라 하, 사람에 기대서 의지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에게 좀 더 의지하셨, 의지했으면 좋겠다고 저를 계속 치시는 것 같다고 느꼈어요. 그래서 제가 정말 이번 그걸 지금 깨달았고 지금 포럼하고 있는 것도 감사하고 이제 제가 제 고집대로 막 힘들다고 기도해, 기도는 해놓고 내가 힘드니까 갈 거야 이런 식으로 생각은 제가 딱 확고하게 정해놓고 난 이렇게 할 거야 해놓고 기도만 하고 하나님이 응답을 주시든 말든 내 뜻대로만 하고 이제 그런 것이 아니라 제가 제 뜻을 전부 다 내려놓고 기도함으로써 인도되는 대로 따라가는 그런 렘넌트 되고 싶습니다.